싱글파이어 얼마가 있어야 가능할까요? 구독자님이 댓글로 문의 주셨어요. 파이어 하려면 십억 원 있어야 하지 않나요? 삼억으로는 은퇴 불가능한 거 아닌가요? 그래서 오늘 싱글파이어 삼억으로 과연 가능할지 제가 직접 시뮬레이션 해봤습니다. 싱글 생활비부터 살펴볼게요. 서울이나 경기권의 원룸 월세 팔십만 원을 잡았고요. 식비는 하루 두 끼 일만 원 이하로 해서 월 육십만 원, 미래를 위해 적금과 종신, 실비보험료 포함 삼십만 원을 반영했습니다. 관리비, 통신비, 인터넷 포함해서 월 십만 원, 알뜰폰을 쓰는 조건으로 최대한 절약한 금액입니다. 지역 건강보험료는 별도 소득 및 자가 없이 연배당 삼천만 원 기준 월 이십만 원을 반영하고요. 교통비 이십, 여가취미 문화에 십, 병원 약값, 예상 못한 수리, 경조사 비용의 예비비로 이십만 원을 반영하니 총 이백오십만 원이 필요하네요. 물론 모든 분들의 생활비를 대변하지 못하겠지만 파이어를 꿈꾸는 싱글이라면 월 이백오십만 원 이하를 생각하시지 않을까 싶네요. 그럼 연기준 삼천만 원이 필요한데요. A안, 미국 고배당 covered call 이티에프인 큐와이엘디에 삼억 원을 모두 투자하여 배당금으로 연 생활비 삼천만 원을 수령하는 파이어족, 다른 소득 없고 연금 미수령. B안, 미국 큐와이엘디에 일억 오천, 미국 지수 이티에프인 큐큐큐에 구천만 원, 국내 하나금융지주에 육천만 원 투자, 큐와이엘디와 하나금융지주 배당금으로 생활하고 부족한 부분은 큐큐큐를 매도해서 연 생활비 삼천만 원 수령. C안, B안과 유사하게 미국 큐와이엘디에 일억 오천, 미국 지수 이티에프인 큐큐큐에 구천만 원, 국내 하나금융지주에 육천만 원 투자. 하지만 큐큐큐는 매도하지 않고 큐와이엘디와 하나금융을 순차적으로 배당금과 매도하는 전략을 펼치는 파이어족. 십 년이 지나면 세 사람의 자산은 억 원 이상 벌어질 수 있습니다. 왜일까요? 오늘 영상에 숨겨진 교훈도 포함되어 있으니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은퇴 계획이 변경될지도 모릅니다. A안, 미국 QYLD 초기 주식수는 일월 이일 QYLD 주가 이십사 점 공사 달러, 환율 천백오 점 팔 원 유에스디, 투자금액 삼억 원 반영 시 구입 가능 주식수는 만 천이백팔십팔 주로 해당 주식수를 기초로 하여 십 년간의 자산을 평가해 봤습니다. 이천십오 년 연말 주가는 이십삼 점 사일 달러로 환율 천백칠십사 원, 연배당률 십이 퍼센트 감안 세후 배당금은 삼천백육십사만 원으로 삼천만 원을 뺏어도 잔여평가액은 삼억 천이 됩니다. 그런데 QYLD 같은 covered call 상품은 천천히 원금이 녹는 문제가 있죠. 이천이십사 년 연말 주가는 십팔 점 이이 달러로 이십사 퍼센트나 주가가 빠졌는데요.
운이 좋게 원달러 환율이 천백칠십사 원에서 천사백칠십삼 원으로 약 일 점 삼 배 올라서 잔여평가액은 십 년을 배당을 받았지만 약 삼억 원으로 큰 손실이 발생되지 않았네요. A안의 경우 이천이십오 년 연초에 투자했던 투자자라면 십 년 후 어떻게 될까요? 환율이 현재 천사백 원대에서 만약 천백 원대까지 하락한다면 원금 손실이 불가피하겠네요. A안을 정리하면 원금은 유지했지만 주가 하락 환율 상승으로 버틴 케이스. B안 미국 QYLD 초기 주식수는 일월 이일 QYLD 주가 이십사 점 공사 달러, 환율 천백오 점 팔 원 유에스디, 투자금액 일억 오천, 반영시 구입 가능 주식수는 오천육백사십사 주이며 큐큐큐 초기 주식수는 일월 이일 주가 백삼 점 칠일 달러, 환율 고려시 칠백팔십사 주, 하나금융지주는 일월 이일 주가 삼만 이천사백 원 기준 천팔백오십일 주로 확인되네요. 해당 주식수를 기초로 하여 십 년간의 자산을 평가해 봤습니다. B안은 일, 큐와이엘디에 일억 오천을 투자해서 십 년 세후 연배당금이 시가배당률 십이 퍼센트 감안 천사백오십만 원이 생기고요. 실수령액으로 천사백만 원을 인출하고 잔여금은 잔여평가액에 반영해줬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큐와이엘디의 평가액은 QYLD 주가는 하락했지만 환율 상승으로 일억 오천이백으로 큰 차이가 없었는데요. 이 하나금융지주 시가배당률 오 점 삼 퍼센트, 육천만 원을 투자해서 십 년 세후 배당금이 평균 삼백이십구만 원이 생기고요. 실수령액으로 삼백만 원을 인출하고 잔여금은 잔여평가액에 반영해줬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하나금융지주의 평가액은 주가의 칠십오 퍼센트 상승으로 일억 원이 되었네요. 삼. 큐큐큐는 시가배당률 영 점 오오 퍼센트 구천만 원을 투자해서 큐와이엘디와 하나금융지주의 배당금 천칠백만 원 가운데 부족한 생활비 천삼백만 원을 해마다 매도를 통해 대응하는 전략인데요. 이천십오 년 초기 주식수는 칠백팔십사 주였지만 이천이십사 년이 되면 남은 주식수는 이백구 주가 되네요. 큐큐큐의 십 년간 매도를 통해 납부한 양도세가 천팔십칠만 원이 확인되네요. 자, 그럼 B안의 십 년 후 잔액은 어떻게 됐을까요? 잔액은 QYLD 일억 오천, 하나금융지주 일억, 큐큐큐 일억 육천으로 총합은 사억 천이 되었네요. 십 년간 근로소득 없이 연생활비 삼천을 뺐었지만 자산은 일억 천이나 증가되었네요. B안을 정리하면 분산투자 더하기 일부 매도로 오히려 자산 증가한 케이스. 그럼 C안은 어떨까요? C안의 초기 주식수는 B안과 동일하니 바로 십 년 전의 자산 변동을 확인해 볼게요.
C안은 연생활비 삼천만 원을 위해 QYLD 배당금을 받으며 순차 매도하는 전략인데요. QYLD 초기 투자금 일억 오천, 이천이십일 년 잔여 평가액이 영 원이 되고 하나금융지주 초기 투자금 육천만 원은 이천이십일 년부터 순차 매도해서 이천이십사 년 잔여 평가액이 십구만 원이 되는데요. 큐큐큐는 이천이십사 년 한 해만 사십 주를 매도해서 생활비를 맞췄는데요. C안의 자산은 놀라지 마시고요. 약 오억 칠천이 되었네요. C안의 놀라운 자산은 사실 큐큐큐가 약 네 배 상승, 환율이 일 점 이오 배 상승했기 때문이죠. 만약 C안의 큐큐큐가 반토막이 났다면 전혀 다른 결과가 나왔을 수도 있겠네요. C안을 정리하면 성장 ETF QQQ 성과로 크게 자산 증가했지만 변동성 리스크 있음. 오늘의 결론은 단순합니다. 절제된 생활비, 배당과 성장을 조합한 분산 투자, 십 년의 인내심만 있다면 삼억으로도 싱글파이어 충분히 가능합니다. A, B, C안 모두 실제로 가능한 전략이지만 결국 선택은 여러분의 투자 성향과 삶의 방식에 따라 달라지겠죠. 여러분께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이 싱글이시라면 삼억 파이어 가능하다고 보시나요? 여러분이라면 어떤 투자 전략으로 파이어 하시겠어요? 혹시 이 인 가족 오억, 삼 인 가족 팔억 파이어가 궁금하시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로 꼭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이 저에게는 가장 큰 배당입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